자, 다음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삼십, 세로의 길이가 이십인 직사각형 모양의 논의 에, 폭이 x인 길을 만들려고 한다랍니다. 어, 길을 제외한 논의 넓이가 이백 미터 이상일 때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자, 여기 초록색 부분의 넓이, 그리고 여기 초록색 부분의 넓이, 그리고 여기 초록색 부분의 넓이, 그리고 자, 여기 초록색 부분의 넓이. 자, 요 네 개의 넓이를 더한 게 이백 이상이다 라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이 넓이들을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건데, 어, 일단은 그림을, 예, 조금 가지고 와서 그림을 조금, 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이들을 일단 좀 빼내고 길을 이쪽 한쪽 방향으로 밀 거예요. 이렇게 얘도 한쪽 방향으로 밀어주시고, 그리고 얘들을 다시 집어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끼어 들어가면서 결국은 예, 여기 들어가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가 이백 미터 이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은, 어, 요거의 넓이 구하려면은 지금 가로가 삼십인데 요만큼이 x잖아요. 그래서 초록색 부분의 가로 길이는 삼십 마이너스 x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세로 길이가 이십인데 요만큼이 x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초록색 부분의 세로 길이가 이십 마이너스 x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 마이너스 x랑 이십 마이너스 x를 곱한 게 이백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풀어주시면은 육백 마이너스 오십 x 플러스 x제곱이 이백 이상이다가 되겠고요. 어, 넘겨서 정리를 좀 다시 해주시면은 사백 되겠죠. 이 영 이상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 부등식 인수분해 십이랑 사십으로 찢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십, x 마이너스 사십으로 인수분해가 되겠고요. 음, 가운데 x 쓰시고 왼쪽에 작은 거, 오른쪽에 큰 거 쓰시는데 부등호 방향 보시면서 찢을 준비 미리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x가 십 이하 또는 x가 사십 이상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음, x라는 게 어쨌든 길이를 의미하는 거니까 영보다는 커야 되겠고요. 그리고 어, 이 길이가 삼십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십보다도 작아야 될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십보다 작아야 된다가 되겠죠. 어, 그러면 음, 사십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고, 결국 x 범위가 십 이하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금 강조를 드릴 거는 이 문제가 서술형으로 출제가 됐을 때 x의 범위 영보다 크고 이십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적혀 있지 않은 경우에는 감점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좀 기억하시면서 서술형까지 생각하셔서 x 범위 쓰는 거 연습을 조금 더 해주셔야 되겠습니다.